Harrison f o We have something special for you. 예상치 못한 갑작스러운 오명에 어리둥절한 해리슨 포드. 칸 영화제에서 그를 위해 몰래 준비한 깜짝 선물입니다. 영문도 모른 채 기립박수를 받고 무대 위로 불려간 그는 명예의 황금종려상이라는 깜짝 트로피를 받습니다. 그는 수상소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They say when you're about to die you see your life flash uh, before your eyes. And I just saw my life flash. 해리슨 포드의 인생에는 상상을 초월한 반전이 있으며 알면 깜짝 놀라실만한 충격적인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롤러코스터 같은 한 남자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해리슨 포드는 대학생 때까지만 해도 연기자가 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 그가 생뚱맞게 연기를 해보자고 결심한 이유는 성격을 고치기 위함이었죠. 말수가 적고 수줍음이 워낙 많아 대학생이 돼서도 동네 불량배들의 표적이 되었는데 자신의 소심한 성격을 고치지 않는 한 인생은 나아지지 않을 거라 생각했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쩌렁쩌렁하게 소리를 질러야 하는 연극을 하다 보면 분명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용기를 내어 대학 연극 동아리에 가입했죠. 다른 인물의 성격과 말투를 연기하는 건 실제로 성격 변화에 꽤 효과가 있었고 이런 스스로의 변화에 만족한 에리슨 포드는 점차 하라는 공부를 안하고 연극 활동에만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충동적인 결단을 내리게 되는데 아예 대학을 중퇴해버리고 전업배우를 꿈꾸며 할리우드로 향한 것이죠. 그리고 훗날 대배우가 되는 그답게 배우 시절 초창기부터 해리슨 포드는 아, 망했습니다. 어, 무려 7년을 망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노예계약. 아무것도 모르던 20대 초반 영화사의 계약직 배우로 들어간 그는 무려 7년짜리 노예계약에 서명했는데 최저시급의 반도 받지 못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사무실 우편물 담당 직원조차 그보다 급여가 훨씬 더 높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곳 생활이 가장 끔찍했던 이유는 뭐니뭐니해도 직장 상사. 이곳엔 그를 이름 대신 푼내기 애송이라고 낯잡아 부르던 동년배 상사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상사와 돌이킬 수 없는 사건이 터지게 되죠. 때는 해리슨 포드가. 생가 처음으로 영화 데뷔를 했던 날이었습니다. 대사는 딱 3마디에 약 20초 정도를 출연했죠. 에이징, Mr. Ellis. 역할 전까지 그는 대사 없는 엑스트라로만 출연했었기에 생에 처음으로 영화 속에서 자신이 말하는 모습이 담긴다고 생각하자 그날 밤은 미래의 슈퍼스타를 꿈꾸며 행복하게 잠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상사는 갑자기 리슨 포드를 사무실로 부르더니 다짜고짜 화를 내며 넌 배우로 성공하긴 글렀다며 악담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상사는 당시 미국의 명배우 토니 커티스를 예로 들며 이렇게 말했죠. 토니 커티스도 데뷔 당시 대사 한마디 없는 엑스트라를 연기했지만 몸짓만 보더라도 무비스타감이라고 확신했지. 그런 자네 뭔가? 이걸 연기라고 했나? 라고 말하며 무비스타다운 아우라가 하나도 없다고 매도했습니다. 해리슨 포드는 맡은 역할이 어리버리한 호텔 벨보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보이기 위해 일부러 어리버리하게 연기를 한 것인데 이걸 가지고 무비스타다운 자신감이 없다고 하니 환장을 노릇이었죠. 결국 해리슨 포드는 그간 쌓였던 울분을 토해내며 격하게 되들었고 그 자리에서 바로 해고를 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이 둘은 수십년 후 생각지도 못한 자리에서 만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훗날 해리슨 포드가 데스타가된이후 그가 한 영화사 군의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식당 직원이 그에게 다가와 방금 어떤 남자가 전해달라고 했다며 명함 한 장을 건네주었죠. 그 의문의 명함 뒷면에는 내가 사람을 잘못 봤었네 라고 적혀있었습니다. 명함 이름을 자세히 들여다보자 바로 수십 년 전에 그 철천지 원수 같았던 상사 이름이 적혀있었죠. 해리슨 포드는 깜짝 놀라 그 즉시 군의 식당을 두리번거렸는데 세월이 흘러서 그런지 도무지 누가 그 상사인지 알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 순간 그는 왠지 모를 희열을 느꼈고 왜 많은 이들이 최고의 복수는 이 악물고 성공하는 것이라고 하는지를 크게 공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는 한참 후에 성공하고 나서 벌어진 일이었고 막상 해고를 당했던 그 당시 해리슨 포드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끔찍한 고난이었습니다. 하루 아침에 소속사마저 없어진 해리슨 포드는 영화계에서 더욱 고립되었고 2년 넘게 대사 한마디 없는 엑스트라 역할만 전전하며 꿈도 희망도 없는 상황을 맞닥뜨립니다. 게다가 당시 그의 어깨는 유독 무거울 수밖에 없었는데 이 시기 해리슨 포드는 대학 시절 때부터 사귀어 온 여자친구와 막 결혼을 한차 재미없고. 아이까지 생긴 상황이라 당장의 생활비가 절실한 상황이었죠 결국 해리 슨포드는 현실을 직시 하고 새 직업을 갖기로 합니다 새 직업은 바로 목수였습니다 중고책 몇 권을 읽어가며 기술을 독학으로 터득해 이후 거의 10년을 목수로서 생활비를 벌게 되죠 10년이나 하다보니 나름 장인의 경지에 이르러 꽤나 유명한 사람들로부터 일감을 따내기도 했습니다 영화 대부의 감독인 프란시스코 폴라의 사무실 가구 제작이라든지 재즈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음악가 세르지오 맨데스의 녹음 스튜디오라든지 해리슨 포드의 망치는 꽤나 여러 곳에서 활약을 했죠. 그런데 배우를 떠나 살기 위해 했던 복수일이 아이러니하게도 해리슨 포드를 다시금 배우의 일로 이끌어주는 기이한 인연이 되고 마는데 책장 제작 의뢰를 받고 한 가정집에 갔을 때였습니다. 의뢰인과 이런저런 잡담을 하던 해리슨 포드는 자신이 배우를 했었다는 이야기를 했죠. 그 순간 의뢰인의 눈빛이 반짝하더니 사실 자신은 신인 감독인데 마침 당신 같은 이미지의 조연을 찾고 있었다며 영화에 짧게 출연해줄 수 있겠냐고 물었죠. 해리슨 포드는 당연히 이를 거절할 이유 없었고, 이렇게 해서 출연하게 된 영화가 바로 청춘 낙서라는 바람기 넘치는 청년들을 다룬 영화였습니다. 여기서 카오보의 모자를 쓴채 능글맞게 구는 조연급 캐릭터를 연기했죠. 저예산 영화인데다 신인 감독의 작품이지만 그야말로 기적적인 초대박 흥행을 기록하며 무려 제작비의 180배를 벌어들이는 기염을 토했죠. 생각지도 못하게 돈벼락을 마신 이 신인 감독은 이 돈을 가지고 그가 평생을 꿈꿔왔던 한 영화 시리즈를 만들어 보기로 하는데 이 영화가 바로 미국인들에게 신화적 존재가 되어버리는. 전설의 영화 스타워즈입니다. 헬리슨 포드를 캐스팅했던 이 신인 감독은 바로 스타워즈의 아버지 조지 루카스였던 것이죠. 그리고 조지 루카스와 헬리슨 포드의 신기한 인연은 또 다른 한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스타워즈의 배우 오디션을 앞둔 어느 날, 조지 루카스는 친구의 사무실에 방문했다가 그곳에서 문수리를 하고 있는 헬리슨 포드를 보게 됩니다. 청춘 낙서 이후에도 딱히 일감이 없어 여전히 목수 일을 하고 있던 것이었죠. 이때 조지 루카스는 헬리슨 포드에게 마침 오늘 새로운 영화의 배우들이 오디션을 보러 오는데 면 이들의 상대역으로 대사를 읽어주지 않겠냐고 습니다 그리하여 그날 해리슨 포드는 꼬질꼬질한 작업복을 입은 그대로 공주 역할로 오디션을 보러 온 수십 명의 지원자들의 대사를 받아쳐주는 알바를 했는데 가만히 이 모습을 지켜보던 조지 루카스는 해리슨 포드가 공주의 상대역으로 너무나도 찰떡같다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원래는 전혀 고려조차 해보지 않았던 해리슨 포드에게 덜컥 한 주연급 역할을 제의하게 되죠. 이런 기적 같은 우연으로 인해 해리슨 포드는 스타워즈 시리즈의 간판급 캐릭 라고 할수 있는 한 솔로가 되었고 이때부터 지금 우리가 아는 해리슨 포드의 전설이 시작됩니다. 스타워즈는 70년대 당시 보고 있어도 믿기 힘들 정도의 비주얼 쇼크를 선사했고 미국에서 광적인 사회 현상을 일으키며 전설이 되었죠. 이러다 보니 해리슨 포드의 인지도 역시 순식간에 전국구가 됩니다. 그가 연기한 한 솔로라는 캐릭터의 인기는 그의 애드립 실력도 한몫했습니다. 원래 대본대로라면 공주가 사랑해라고 말할 때 나도 사랑해라고 답해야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해리슨 포드는 이 캐릭터의 성격상 좀 더 시크한 대답이 좋겠다고 생각 했고 공주가 사랑해라고 말하자 나도 알아 라고 대사를 바꿔서 답 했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날까지도 스타워즈 시리즈의 명대사로 남았고 여러 패러디가 만들어지기까지 했죠 조지 루카스와의 인연은 스타워즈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의기투합하여 영화사에 장장 40년이나 이어질 해리슨 포드의 또 다른 분신을 만들어내죠 바로 인디아나 존스입니다 어드벤처물의 바이블이 된 영화이며 가죽 자켓을 입은 채채찍 액션을 펼치는 고고학자라는 독특한 주인공 캐릭터가 매력적인 시리즈죠 조지 루카스가 기획과 각본을 맡고 스티븐 스필버그가 감독을 맡은 이 영화는 스타워즈 못지 않은 20세기 아이콘이 됩니다. 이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 1편, 2편, 3편이 3연속으로 그의전 세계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죠. 이 영화 덕분에 장래 희망이 고고학자인 아이들이 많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 캐릭터는 원래 해리슨 포드가 캐스팅될 예정은 아니었습니다. 카메라 테스트까지 통과해 계약을 앞둔 톰 셀렉이라는 배우가 있었죠. 그러나 막바지에 출연하고 있던 드라마가 스케줄을 바꿔주지 않아 촬영 직전에 캐스팅이 무산됐고 이에 급하게 배우를 찾던 과정에서 조지 루카스는 다시 한번 해리슨 포드를 선택한 것이죠. 캐스팅 제의를 받자, 해리슨 포드는 직접 대사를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대표 캐릭터인 스타워즈의 한 솔로와 비슷한 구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가차없이 수정해 다른 느낌을 주었죠. 인디아나 존스의 능글맞은 유머도 이때 다듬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이 영화에서도 해리슨 포드의 애드립이 만들어낸 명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검사와의 이 1대1 결투장면이죠. 원래 대본대로라면 멋진 채찍 액션으로 검사를 제압해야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촬영 당시 날씨가 너무 무더웠던 데다가 식중독까지 걸려 최악의 컨디션이었던 해리슨 포드는 갑자기 귀찮다는 듯 허리춤에 총을 꺼내 상대를 쏴버렸죠 이런 허무한 결투는 현장에서 빵 터지는 반응을 얻었고 이대로 최종 대본도 수정되었습니다 특히 화룡점정이었던 것은 총을 쏜 후에 해리슨 포드의 표정인데 귀찮다는 듯 영혼 없는 이 표정은 사실은 촬영 당시 식중독 때문에 너무 힘들다 보니 빨리 퇴근하고 싶다는 표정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선 상대가 하찮다는 듯한 표정처럼 보여요 타성의 찰떡인 연출이 되었죠. 해리슨 포드는 사실 배우로서의 활동 못지 않게 전혀 생각지도 못한 다른 활동으로도 유명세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목숨을 야야. 구하는 일이죠. 그의 일화들을 들어보면 목숨이 위험한 사람들을 작정하고 찾아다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한 번은 높이 3,300m 암벽에서 등산객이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고는 헬기 면허가 있던 해리슨 포드가 개인 헬리콥터를 직접 몰고 와 병원으로 후송해줬죠. 이 등산객은 헬리콥터를 타고 가면서도 해리슨 포드의 모자에 구토를 하는 등. 상태가 안 좋았는데 병원에 후송된 그 다음날에요. 자신을 데려다준 파일럿이 해리슨 포드였다는 걸 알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 이름에는 열세살 소년이 드넓은 국립공원 옐로우스톤에서 실종되자 또 비행기를 몰고 와 수색에 동참했고 18시간 만에 해리슨 포드가 직접 발견해 고출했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이어가다 보니 한 번은 해리슨 포드가 죽을 뻔한 적도 있었죠. 골프장에 경비행기가 추락하는 사고 겪었습니다. 팔과 골반이 부러질 정도로 큰 부상을 입긴 했으나 다행히 목숨은 건질 수 있었죠. 이때 충격이 워낙 컸는지 해리슨 포드는 생애 처음으로 약 5일간의 기억이 없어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큰 사고 이후 해리슨 포드는 공중비행을 줄였는데 사람 구하는 버릇은 어디가질 않는지 이번에는 지상에서 또 사람을 구하게 됩니다. 운전 중에 앞에서 큰 교통사고가 났고 비탈길로 굴러떨어진 차 안에서 여성 운전자가 갇혀있었죠. 해리슨 포드는 가장 먼저 달려가 운전자를 구조했고 고급차가 올 때까지 계속 옆에 있어 줬습니다. 이때 해리슨 포드의 나이는 75 이었죠 어느덧 80대가 된 해리슨 포드는 올해 6월 28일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 이라는 영화로 생애 마지막 인디아나 존스로 돌아옵니다 이번 영화를 끝으로 정들었던 중절모 채찍과 영원한 작별을 구하죠 1969년 뉴욕을 배경으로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다이얼을 차지하기 위해 전 세계를 무대로 지상 상공 해상을 넘나드는 쫓고 쫓기는 액션 어드벤처입니다 이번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은 스티븐 스필버그가 총괄 제작을 맡았으며 시리즈 처 으로 다른 감독이 연출합니다. 바로 로건, 포드 대 페라리 등으로 아카데미 시상식에 두 차례 후보로 오르며 오락성과 작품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것으로 유명한 제임스 맹골드 감독입니다. 영화 의 성보를 처음 보게 된 스티븐 스필버그는 지금까지 인디아나 존스 연출은 나만 할줄 안다고 자부했었는데 제임스 맹골드의 연출이 너무 훌륭해서 놀랐다고 말하기도 했죠. 이 영화에는 특히나 인디아나 존스 팬들에게 반가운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젊은 에리슨 포드의 얼굴을 복원한 프로로그 장면이죠. 최첨단 디에이징 기법을 이용해 젊은 시절 그의 얼굴을 복원했다고 합니다. 여든 가까운 나이에도 촬영에 몸을 사리지 않았는데 이 모습을 본 제작자 캐슬린 케네디와 감독인 제임스 맹골드는 인디아나 존스에 대한 해리슨 포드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며 용감하면서도 겁이 많고 이기적이면서도 이타적인 인디아나 존스만의 모순된 양면성을 완벽히 연기해냈다고 존경을 표했습니다. 빵빵한 조연 배우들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인디아나 존스의 오랜 숙적을 연기한 매즈미 켈슨, 오랜 친구로 등장하는 안토니오 반데라스는 둘다칸 영화제 남우조연상 출연했습니다. 출신입니다. 그리고 인디아나 존스의 대녀로 나오는 PB 월러 브릿지 역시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 여우주연상 출신이죠. 생애 마지막 인디아나 존스 촬영을 마친 해리슨 포드는 이렇게 소감을 말했습니다. 이 캐릭터의 끝을 볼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다. 관객들이 마땅히 누릴 자격이 있는 영화가 만들어진 것 같다. 이 영화에 관한 추억이 있는 사람이라면 분명 깜짝 놀랄 것이다.